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던 그 녀석을 만나봅니다. 제네시스 GV80 2026. 솔직히 말해서 제네시스가 이번에 만든 SUV는 단순히 페이스리프트 수준이 아니에요. 완전히 새 차라고 봐도 될 정도로 디자인부터 주행 감성까지 모든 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GV80 2026이 과연 벤츠 GLE나 BMW X5 같은 유럽 경쟁 모델을 넘어설 수 있을지 끝까지 함께 보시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 좀 실어주시고요. 처음 마주한 GV80 2026의 외관은 한마디로 기품 그 자체입니다. 전면부의 쿼드램프는 이제 제네시스의 상징이죠. 하지만 이번엔 좀 다릅니다. 더 얇고 정교해진 두 줄의 램프가 그릴과 완벽하게 이어지면서 마치 하나의 조각품 같은 인상을 줍니다. 전면 그릴도 기존보다 약간 더 커졌지만 과하지 않아요. 오히려 당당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강해졌죠. 여러분, 이 디자인 진짜 거리에서 보면 존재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측면을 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유려한 라인과 근육질의 볼륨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새롭게 디자인된 21인치 휠은 마치 예술 작품처럼 섬세하고 차체 비율이 완벽하게 정돈돼서 마치 쿠페 SUV 같은 느낌도 줍니다. 이 정도면 한국의 벤틀리라는 말, 그냥 수식어가 아니죠. 후면부로 가면 진짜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새로운 슬림형 리어 램프 디자인은 전면과 완벽히 균형을 이루고 있고 범퍼 하단은 크롬 디테일을 최소화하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테일게이트 라인의 미세한 변화까지 신경 쓴 걸 보면 제네시스가 이번 GV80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느껴져요. 자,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여는 순간 이건 진짜 럭셔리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새로운 27인치 OLED 통합 디스플레이가 딱 눈에 들어오죠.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진 곡선형 구조인데 해상도와 반응 속도 모두 놀라울 정도예요. 마치 아이패드 프로 두 개를 붙여놓은 듯한 느낌. 스티어링 휠은 새 디자인으로 바뀌었는데 훨씬 깔끔하고 직관적이에요. 손에 착 감기는 감촉이 정말 좋고 버튼 구성도 단순해져서 주행 중 조작하기 편합니다. 그리고 실내 소재. 이건 진짜 고급차 그 이상이에요. 리얼 우드, 천연 가죽, 그리고 알루미늄 포인트까지. 한 군데라도 저렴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이번 GV80의 실내는 특히 뒷좌석이 대박이에요.
2열에 들어가면 진짜 제네시스가 이제는 owner driven이 아니라 chauffeur driven까지 겨냥했다는 게 느껴져요. reclining 시트에 전동 발받침, 그리고 독립형 모니터까지. 뒷좌석에서 영화 한 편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듯합니다. 심지어 방음 성능도 개선돼서 밖에 소음이 거의 안 들려요. 하지만 디자인과 인테리어만 좋으면 안 되죠. 이제 진짜 중요한 주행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GV80 2026에는 새로 개선된 3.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돼 있습니다. 출력은 380마력, 토크는 54kgm 수치만 봐도 강력하지만 실제로 밟아보면 훨씬 더 매끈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예전 모델에서 살짝 아쉬웠던 초반 반응성, 이제 완전히 개선됐습니다. 엑셀을 밟는 순간 지체 없이 쭉 밀어주는 그 감각, 정말 기분 좋아요. 변속도 자연스럽고 특히 스포츠 모드에선 변속 타이밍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BMW X5의 직결감이나 벤츠 GLE의 묵직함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아요. 오히려 한국 도로 환경에서는 GV80이 훨씬 부드럽고 조용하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제네시스답게 승차감도 예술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읽어서 요철이나 구멍을 만나도 차체가 출렁이지 않아요. 고속도로에서 시속 100km로 달릴 때도 마치 비행기 1등석에 앉은 것처럼 편안하죠. 솔직히 이 정도면 EQSUV 같은 전기 모델과 비교해도 승차감에서 뒤처진다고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여기서 살짝 궁금해지죠. 이렇게 완벽한데 과연 연비는 어떨까? 그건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 GV80의 진짜 매력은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요. 다음으로 이번 모델에 새롭게 들어간 첨단 기술과 안전 기능들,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이 부분이 진짜 핵심입니다. 놓치면 후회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던 그 녀석을 만나봅니다. 제네시스 GV80 2026. 솔직히 말해서 제네시스가 이번에 만든 SUV는 단순히 페이스리프트 수준이 아니에요. 완전히 새 차라고 봐도 될 정도로 디자인부터 주행 감성까지 모든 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GV80 2026이 과연 벤츠 GLE나 BMW X5 같은 유럽 경쟁 모델을 넘어설 수 있을지 끝까지 함께 보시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 좀 실어주시고요. 처음 마주한 GV80 2026의 외관은 한마디로 기품 그 자체입니다. 전면부의 쿼드 램프는 이제 제네시스의 상징이죠.
하지만 이번엔 좀 다릅니다. 더 얇고 정교해진 두 줄의 램프가 그릴과 완벽하게 이어지면서 마치 하나의 조각품 같은 인상을 줍니다. 전면 그릴도 기존보다 약간 더 커졌지만 과하지 않아요. 오히려 당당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강해졌죠. 여러분, 이 디자인 진짜 거리에서 보면 존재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측면을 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유려한 라인과 근육질의 볼륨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새롭게 디자인된 21인치 휠은 마치 예술 작품처럼 섬세하고 차체 비율이 완벽하게 정돈돼서 마치 쿠페 SUV 같은 느낌도 줍니다. 이 정도면 한국의 벤틀리라는 말, 그냥 수식어가 아니죠. 후면부로 가면 진짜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새로운 슬림형 리어 램프 디자인은 전면과 완벽히 균형을 이루고 있고 범퍼 하단은 크롬 디테일을 최소화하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단단